원가가 6,000원인 물건을 정가의 10%를 할인해서 팔아서 원가의 20% 이익을 얻으려고 할 때 정가는 얼마 이상으로 정하면 되는가 했는데 너무 가만히 있지 말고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자고요. 자, 정가가 얼마 이상으로 정해야 되고 정가가 얼마인지 모르죠. 자, 그래서 정가를 우선 X로 놓자. 우선 하나를 할 거고요. 그쵸? 자, X로 넣었으면 식을 한번 세어봐야 되겠죠. 자, 물건을 정가의 10% 할인해서 팔았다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원래는 정가가 X1인데 10% 할인해서 팔았으니까 곱하기 10분의 9인 거 아시겠어?
100분의 네네.
이게 돼요? 할인해서 팔았으니까. 자, 이게 뭐야? 할인해서 파는 가격이야. 그쵸? 이 가격인데 이익을 얻으려면 여기에서 뭘 빼야 되겠어?
원,
돈 들어간 원가를 빼주셔야겠죠.
아, 원가에서 빼는 게 아니라.
내가 6,000원 주고 사왔어. 근데 내가 8,000원에 팔았어. 그러면 내가 이익이 2,000원인 거잖아. 그치? 내가 판 가격에서, 그쵸? 판매가에서 뭘 빼줘야 되는 거야?
원가.
원가를 빼줘야 돼. 내가 사온 가격을 빼줘야 이익이 발생할 거 아니겠어? 자, 이제 이익이 발생했는데 이익이 얼마야? 원가의 20%가 얼마냐면 원가가 6,000원이잖아. 6,000원에 20%, 100분의 20, 이게 이익이란 말이야. 근데 그 이익 이상의 이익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됐을까요?
네.
지금 풀어주면 되는 거야.
1200.
자, 그러면 얘는 5분의 1이었잖아요. 그쵸? 5분의 1, 그쵸? 5분의 1인 거고 약분하시면 얼마가 되겠어요? 1200이 되나요?
네.
1200이 될 거고. 자, 그러면 넘어가시면 10분의 9x는 7200이 되겠죠.
7200.
됐을까요? 양변 9로 약분하시면 9 1은 9, 9, 8, 72가 될 거고 양변 10을 곱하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8,000원 이상. X는 8,000원 이상이에요. 이렇게 됐어요? 정가는 얼마로 정하면 되겠어요? 8,000원 이상. 답은 4번.